하고 싶은 게 많았어 형이.
아니야. 아, 아,
티피오에 안 맞는 거. <laughs> 그래야 되는 건가? 뭐 하나? 형 갓생사네. <laughs> 근데 이거 십팔 세 이상만 쓸 수 있는 거야?
왜? 어, 왜지? 디스코라 그런가? 파운드.
까리. Good, good, good. 그런데 이게 살짝 밑창이 조금 더 두껍. 이거 지금 오 유로도 안 하는. 아유. 이건 뭐야, 형? 어, 너무.
와, 진짜 비싸. 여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비싸다. 근데 뭐 짱 이런 데 샀구나.
Ja, dann macht das der kurze.
<laughs> 어때, 내 독일어요?
Ja.
야.
뭐 먹지? 이 괜찮아. 나랑 fünfzehn geben.
Irgendwas von Schweinsbraten sein. Ja, genau. Ja, genau.
근데 거기 같이 갔어도 안 보는 사람들 많잖아.
그래도 브이로그는 포기하지 않았고.
에이, 없이 없이요.
맞아?